1게임 3쿼터.
넓게 봐, 넓게.
아! 야!
아, 슛 nice nice.
아깝다, 아깝다, 씨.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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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야, 맨투맨!
그걸 해봐, 그걸 해봐.
웨헤이!
괜찮아 괜찮아.
Good D, good D, 호영이 good D!
두 명이다, 두 명이다, 두 명이다.
호영이 good D, 호영이 good D!
두 명이면은 태연아 top에서 공 빨리 달라 해. 뺏어 뺏어.
호영이 되게 적극적이다.
그러니까.
재민아.
왜?
어?
아, 불었어? 함성 소리 때문에 못 들었어.
형구야 nice 패스 nice 패스.
제 엑스맨이다, 엑스맨 훈이 저거.
아, 진작에 형구가 뛸 걸 그랬나?
씨. 에이!
아니야 대성아, 네가 잘못한 거야. 대성아, 네가 잘못한 거라고. 네가 써야 돼.
호영이 들어가, 호영이 들어가야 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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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호영이 안으로, 호영이 안으로.
줘. 가 올라가.
좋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오, 이거는 괜찮아, 괜찮아. 긍정적, 긍정적.
오호!
가비 가비. 잘했어 잘했어.
지금 이거 호영이와 아이들인데?
그러니까.
대성이.
수비는 잘 되고 있었어.
이분이 슛이 좋아.
다시 다시 뒤에 뒤에.
녹색이랑.
어.
해야지, 형이 해야지, 형이 해야지.
아하!
이나나 3점 두 번 뛰는데 안 따라가도 되거든.
역동작인데, 까비.
처음부터 못 따라가도 괜찮아. 내가 말한 거 수비할 때 방향 잡아 그거.
안 해, 안 해, 안 해. 어딜 낀지 안 해. 우린 다
아, 우현이 형 good D다.
수비 하나 하나 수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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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까비!
와, 까비, 까비. 오, 들어가는 궤도였는데.
방향 좋았는데.
좋았어, 좋아. 어, 이거다, 이거다.
아하, 까비!
턴오버 줄여야 돼! 까비, 까비!
복붙, 복붙, 복붙.
내가 할게, 까비.
이나야 받아줘. 세 명, 세 명, 이나나 세 명이야.
와! 아, 호영이 길다.
아, 호영이 오늘 빠르다, 빨라. 괜찮아, 괜찮아. 안 되지, 그런 건.
어, 영재, 영재, 영재. 힘이 약해, 힘이 약해. 와! 미쳤다, 조영이 진짜.
야, 호영아!
은호야, two man해, two man. Two man해, two man.
태연아 이럴 때일수록 네가 공 좀 많이 소유를 해서 남들은 조율을 해줘, 조율을.
호영아, 은호랑 해, 호영아, 은호랑.
뒤로 뒤로.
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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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팝이잖아. 줘야지.
오케이, 오케이. 우리 거, 우리 거. 오케이. 야, 영재 nice, 영재 nice.
이나나 계속 왼쪽이잖아. 왼쪽이 오른손 마무리야 계속.
아, 팝, 팝이면 줘야지.
우영이가 팝하면.
응. 안 주면 자리 안 나와.
왜?
야, 진짜 대단하다.
Nice nice. 상대가 잘했어, 괜찮아.
그냥 키 큰 게 아니야.
돌파 감독님도 호영이 처음 봤을 때 첫 스텝이 진짜 선수급이라고 했어. 배운 것 같다고. 아, 은호 good D!
호영아 한 번만 더 해줘.
야! 아이고 영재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오헤이! Good!
아, 은호 아주 나이스 컷.
은호 오늘 왜 이렇게 잘해?
은호랑 호영이가 너무 잘해. 어, 뭐야? 힘들다. 은호 힘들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항의하지 마세요, 선수들. 항의하지 마세요.
혼잣말 한 겁니다.
혼자 말했어?
네.
테크니컬 테크니컬.
재밌어서.
재밌어? 잘하고 있어. 아, 오, 저거는 무빙 스크린인데?
오, 호영이 나이스!
영재 무빙 스크린. 힘이 없어. 무빙인가 밀린 건가?
와! 아!
<laughs> 모르겠네요.
와, 미쳤다 뭐야.
이거는 밀린 거겠죠? 네. 네, 파울이니까.
야, 미쳤다 씨.
이유!
와, 호영이 미쳤다.
아니 호영아!
태환아, 태환아, 포워드 날개가 올라온 쪽을 줘야지, 대성이 쪽을.
믿음이 형도 좋아. 어, 좋아.
아, 까비. 우현이 형 가운데 도와줘야 돼. 우현이 형 가운데 가운데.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왼쪽, 왼쪽이라고. 아까도 대성이 있잖아.
예!
야, 되겠다, 되겠다.
코너 코너.
저는 방금.
오케이, 오케이. 우현이 형 nice 비, nice 비. 지금처럼.
야, 수원아, 입어. 감기 걸려. 너 오늘 운동하고 왔잖아.
아하이.
감기 걸려. 아, 그래? 역시.
야! 아, 트래블이야? 아, 좋다 말았네. 좋다 말았네.
영재야, 아깝다.